영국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에 입단한 양민혁이 등번호 18번을 배정받았습니다. 입단 후 등번호가 없었던 양민혁은 지난 1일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에 이름이 등록되고도 등번호가 배정되지 않아 홀대 논란이 있었는데요. 9일 토트넘 공식 SNS 등에 그의 이름과 함께 등번호 18번이 새겨진 유니폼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양민혁은 9일 리버풀과 2024-2025 잉글리시 풋볼리그컵 4강 1차전 출전 명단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날 경기는 토트넘이 후반 41분 루카스 베리발의 결승골로 1대0 승리하며 양민혁이 출전 기회를 얻진 못했습니다. 그러나 17년 만에 리그컵 우승을 노리는 토트넘이 4강 경기에서 그를 대기 명단에 포함시킨 것 자체가 의미 있다는 분석입니다. 주 포지션이 오른쪽 윙포워드인 양민혁은 유연한 드리블과 마무리 능력이 큰 장점인데요. 토트넘의 왼쪽 윙포워드 주전인 손흥민과 코리안 듀오로 공격의 양날개를 이룰 수도 있습니다. 그가 양발을 잘 활용하는 만큼 좌측에서 손흥민의 교체 멤버로 기회를 받을 수도 있죠. 토트넘의 18번은 과거 유명 공격수들이 달았던 번호인데요. 전 한국 축구대표팀 감독이었던 클린스만이 현역 시절 토트넘에서 18번을 달았습니다. 한때 토트넘의 대표 스타였던 해리 케인이 신인 시절 달았던 번호이기도 하죠. 며칠 전에는 양민혁의 훈련 모습이 공개됐는데요. 7일 토트넘 공식 채널에는 토트넘과의 동행을 연장한 손흥민이 양민혁과 웃으며 훈련을 소화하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손흥민이 양민혁 옆에서 스트레칭을 함께하고 그의 머리를 쓰다듬는 모습도 포착됐죠. 이 둘은 대표팀에서 약 일주일간 함께 지낸 경험이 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해 EPL 입성을 앞둔 양민혁에게 영어 공부를 하라는 등 조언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그는 인터뷰에서 양민혁에 관한 질문을 받았을 때 그가 축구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양민혁은 토트넘의 요청으로 조기 합류했는데요. 현재 토트넘은 주축 선수들 다수가 부상으로 빠져 있어 예상보다 빠르게 공식전에 나설 수도 있다는 전망입니다. 특히나 리그컵과 FA컵 등의 빡빡한 일정으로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가 필요한 시점이기에 양민혁이 빠르게 기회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고등학교 재학 중 준프로 계약으로 K리그1 강원에 입단한 양민혁은 데뷔하자마자 주전을 차지하며 활약했습니다. 지난해 7월 토트넘과 계약을 체결한 양민혁은 하반기 임대 신분으로 활약하다가 12월 바로 영국행 비행기에 올랐는데요. K리그의 히트 상품으로 주목받았던 양민혁이 영국 무대에서도 충분히 적응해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도 기대해볼 만한 부분입니다.